아, 희망찬 새 아침입니다. 와, 벌써 이제 해가 저렇게 많이 다 떠올랐어요. 어머, 세상에. 참. 이 또한 지나가리. 내일 모레가 또 대한이죠. 근데 오늘 제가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 있어서 <clears throat> 사실 교회를 가야 되는데 조금 시간을 쪼개서 저희 좀 영상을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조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과는 포천의 추만호 대표님 멋지신 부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영상 촬영하느라고요. 추만호 대표님 사모님이 같이 농사 지으신 정우사과 온 포, 사과예요. 근데 이거 한번 봐보십시오. 사과가 굉장히, 이거 보십시오. 깔이 좋죠. 근데 아우, 정우사과원 대표님께서 저희 그 제품을 조금만 먼저 어, 윤 팀장님이 나를 찾아오셨다면 내가 한 번만 더 방제를 했어도 이 약재를 썼어도 정말 사과가 일 등 사과가 나왔을 법 했는데 너무 아쉽다고 시간 때문에 두 번밖에 못 했거든요. 어, 이제 제게 쓰신 상품이 우리 융전킥 단단 칼슘하고 굿바이 일소, 그리고 특허창 깔라, 그리고 저기 어 여기 강력탄저, 이렇게 네 가지를 한꺼번에 해가지고 이 차 방제밖에 못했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아쉽다고, 어떻게 이렇게 사과가 맛있냐고 <laughs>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이게 경도도 단단하고, 첫째는 올해는 특별히 좀 갈반 현상과 그 저기 뭐죠? 탄저만 좀 융전에서 잡아줘라. 아, 정말이지. 아, 그러면 내가 그 포천 쪽에 모든 사과원하고 온해 농협 가서 이번에 이제 기표에서 써주기로 하셨거든요. 이번에 우리 미량요소 백과, 아, 잠깐만요. 여기 저기가 없네요. 아, 그걸 하나를 못 내놨네요. 저는 맨날 이렇게 장을 세워요. 장을. 아유, 어제 내 꼬마 자동차 붕붕이 청소하느라고 뒤질 뻔했습니다. 아, 봐보시죠. 이거는 우리 이제 달력이고요. 우리 달력, 융전 달력, 뜨끈뜨끈한 융전 달력입니다. 네, 여기. 네, 우리 유기밥 비용, 유기밥 비용과 어, 미량요소 백, 요거를 이제 감사 비료로 일월 달에 아예 눈 속에서 녹으라고 뿌려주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곧 주문이 들어오시겠죠. 아, 제가 아까워서 못 먹어요. 저는 그냥 파지나 먹고 요거 하나라도 우리, 아이고, 우리 저기 뭐야, 교수님이 주신 식곤 학교 우리 서울대 아니, 호서대학 잠깐만요. 잠깐만 죄송합니다. 예, 이거 좀 빨리 좀 풀고요. 죄송합니다. 아, 언젠가는 이제 모두가 나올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봐보세요. 세상에 사모님이 추만호 포천 정사과원 사모님이 이렇게 사과를 저를 우리 가족끼리 먹어보라고 이렇게 주셨어요. 몇 개예요? 두 개, 둘, 넷, 여덟 개, 열 개, 열둘, 여덟 개, 열 개, 열 개, 열넷, 열일곱. 이게 그러니까 열여덟 개 들어가는 거네요. 보통 요게 지금 택배비 빼고, 택배비가 모르겠어요. 다시 정산이 돼 더 물어봐야 되겠어. 오만 오천 원이라고 그러셨거든요. 아마 택배비는 별도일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귀한 거를 주셨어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이 유튜브를 촬영하게 된 게 뭐냐면은, 이 바나나를 저희가 경매를 강서농산물시장에서 저희 형님이 식당을 하시는데 경매를 받아가셔가지고 어, 너무 가서 열심히 영업하게끔 도와주신다고 박사님들이랑 바나나 좀, 좀 나눠 먹으라고 어, 그 형님이 준비를 해주셨는데 바나나를 어, 좀 가격을 저렴하게 해서 권옥술 회장님께 회사로 가져갔더니 반납하셨어요. 이것들을, 이 바나나를 그 고객님들께 드려라. 하나라도 어? 살아도 어, 농심, 죽어도 농심. 어, 내 우리 우리 융전의 제품을 써주시고 홍보해 주시는 분이 나에게 가장 큰 고객이지 회사는 아니다. 하지 말아라. 아, 그 절대 안 받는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냥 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졸지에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제품을 어, 추석 선물 제품을 조금 한번 만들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없는데 또 야간에 형님네 그 이십 년 근무, 거기서 식당이 삼십 년 되셨거든요. 하신 참모님 이제 연로하셔서 지금 좀 휴직 상태라서 또 이제 또 나오시면은 저기 하는 제가 우선 좀 봐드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도 막 시간에 쫓겨서 정말 죽겠어요. 영업해야지, 거기 좀 봐줘야지. 저도 또 영업 경비도 마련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길상상사, 길상사에 포장을 이렇게 도매가로 사가지고 이 포장을 저희 또 통장님이 다 일일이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박스로 해서 요거 사고 이렇게 해서 사과 네 개, 어, 우리 설지장 선생님, 대동복권방 선생님이 지원하신 예, 건빵 저 이거 갖고 다니거든요. 굉장히 좋아하셔요. 농가주님들 막 입맛 좀 힘드실 때 요거 하나 드시면 좋대요. 농협도 가져가면은 지점장님이랑 상무님들이 웃어 죽겠대요.
굉장히 정스러운 마케팅을 한다고. 근데 이게 이상하게 또 이걸 안 가져가잖아요. 그럼 개인 또 쭈피쭈피 돼요. 그 또 이제 이거 포, 포, 바나나 좀 고급 바나나죠. 예, 좀 싸구려 바나나가 아니에요. 바로 막 새파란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회장님이 지원해 주신 토시. 토시 정말 좋, 나 제가 오늘 바빠서 토시를 못 켰는데, 그, 그리고 우리 장갑도 정말 얇고 좋아요. 그래서 많이 드리면 좋겠지만 아직은 새로 영업 시작하는 상황이라 앞으로 이제 많이 팔아주시고 하시면은, 제가 지금 꽃단장을 못했어요. 그래서 얼굴은 오늘은 못 보여드리고 그냥 인사만 그 정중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장님께서 어 주신 어, 어 요렇게 장갑 요렇게 하고 이제 예 하고 어 요거 토시 놓고 요렇게 놓고, 그 다음에 우리 어깨 소식 권옥수 주식회사 대유 전회장 동업계 카프코 인수 융전으로 사명 변경, 대유의 나르겐을 업그레이드한 다이루겜, 대유의 브리오를 업그레이드한 브리탄 신브리탄, 대유의 미리근을 업그레이드한 대유 밀양 융전의 밀양근입니다. 밀양, 융전 밀양근은 정말 굉장히 그 기, 아이고 아우 아우 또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요. 큰일 났네. 식소남이라는 그 나무 그를 사랑하는 식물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남자라고 해가지고 식소남 유튜버, 유명한 유튜버님이시죠. 님이 어, 대유의 미리근을 굉장히 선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밀양근도 써봐라. 그리고 또 현해남 교수님, 또 이기상 벌레 박사님하고 그 밴드를 운영을 하시잖아요. 제가 거기 밴드의 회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대유의 미리근을 선전을 하시는 걸 보시고 유일하게 세계적으로 그 이 대유의 미리근이 질소 성분이 없는 그 약재래요. 그리고 세계적으로서도 뭐 정말 버금가는 세계적인 단 하나밖에 거의 없는 어 이게 친환경 비료다. 그래서 여기 대유의 미리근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고 가격도 더 다운시킨 융전의 우리 밀양근입니다. 완전히 삼총사에 저는 이제 이걸로 올 한 해를 완전히 대박을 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넣어가지고 바나나, <laughs> 토시, 장갑, 사과 네 개, 건빵 두 개, 되게 알뜰하게 하는 거예요. 어, 살림이 알뜰합니다. 제가 좀 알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이게 예, 발주서 요거를 넣어서 우리 제품 좀 선전도 하고 있다는 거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포장을 완성을 해서 어, 고객님들께 어떻게 한번 되는 대로 만들어 봐가지고 해볼 것입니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 융전의 뜨끈뜨끈한 달력에는 이렇게 우리 유기 공시된 제품들이 이 외에도 많지만은 여기에 대표적인 제품들이 들어갔죠. 굉장히, 예, 그리고 우리 달력, 방제 달력입니다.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가는 데마다 올해 달력을 많이 걸어놨어요, 제가. 예, 그리고 이건 또 이제 우리 냉서리 열패 해서 하고 다니고, 요 봐보십시오. 우리 이제 그 추만호 대표님께서 올해 몸을 쓰셨느냐면은 굿바이 일소, 밀양근, 어, 그 다음에 강력탄저, 어, 킥탄당 칼슘, 이렇게 특허 창칼라 요렇게 넣었었어요. 요렇게 네 가지를 네 가지를 넣으셔가지고 이 차 방제밖에 못했어요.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반드시 더 일찍 시작을 하시겠다 하시고, 어, 봄에 이제 눈하고 같이 한다고 해서 유기파피온과 미량요소를 쓰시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회장님께서는 항상 말씀을 하십니다. 요렇게, 어, 저번에는 이 수용제로 드렸지만 이번에는 요렇게, 어, 가루 이거 액제로 말고 요걸로 드려라. 액제를 말고 수용제로. 그러면 굉장히 그 농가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또 이제 보증 성분표도 용량도 틀리거든요. 더 많아요, 액제보다는. 또 액제가 또 써야 될 때는 액제를 또 쓰시고 편리하고 또 좋으니까 액제를 뭐 여러 병 더 쓴다. 가격이 융전께 워낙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 걸 안 가리고 편안하게 쓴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올 겨울 초봄부터 일월부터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어, 사과에 쓸 수 있는 이렇게 깔 좋은 사과를 만들고, 당도도 좋고 또 굵고 그리고 또 탄저도 없고 뭐 또 그 단단한 경도가 있는 이 맛있는 사큼 그 산미가 있는 사과를 생산하기 위해서 우리 유기빠삐움과 미량요소 백 입제를 이월하고 삼월 일월부터 입제 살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삼청사 다이로겜 브리탄 밀양근을 쓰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우리 결실 에너지, 수정 에너지가 있습니다. 꽃눈, 예, 꽃이 필 때 많이 저기를, 어, 꽃이 수정을 하, 하게 하는 거죠. 수정이 가장 중요하고, 또 그 다음에 융전 보르드액 사오디, 요거는 이제 사과 둥치에 바르는 거죠. 아래 그 주간지에. 그러면은 암브로시옥이라든지 빙핵 미생물 그런 것들이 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견문이 일소피해 견문이 피해를 경감을 시켜줍니다. 정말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거 유기노 냉서리, 예, 요게 이제 꽃 피기 전에 하면은 우리 저기 매실 있거든요. 작년에 썼었어요. 확실히 많이 열렸었어요. 유기노 냉서리.
꽃대가 얼은 것을 예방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유기농 냉서리, 그리고 요거 해조크림, 네. 요렇게 해서 쓰시고, 그리고 이제 비대기 양분 수세 관리, 융전 비컨트롤입니다. 그리고 이제 총체진 나방킬, 또 총체진 나방킬 수화제, 슈퍼 응진충, 급속회복탄, 예, 또, 또 패팅골드도 이게 같이 굿바이 일소하고 같이 쓰게 되죠. 와, 정말 멋진 날 되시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음, 아름답고 맛있는 사과를 생산해 주신 추만호 대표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어요? 못 먹겠어요. 아이고, 일났네. 이거 또 금방 여기 저기가 있었는데, 아, 맨날 이래요. 못이 들어가 버려 속에. 하도 많다. 이거 이제 빨리 정리하고 저기를 가야 돼서. 아, 아이고, 명, 아, 여기 명함이 있네요. 예, 정우사과원, 예, 추만호 공일공 오팔구이 삼칠공칠, 신북면 청신로 천육백육십 번 길 구십육, 농협 공일공 삼칠육육 일육오팔입니다. 여기로 주문하십시오. 어마어마하게 많이 그 제품 이렇게 포장해 놓으셨더라고요. 삼만 오천 원서부터 있어요. 포장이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뭐 오만 원, 오만 오천 원, 최고급 뭐 아마 그러니까 육만 원짜리를 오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좀 한번 보시고 융전에 윤은숙 영업팀장의 소개라고 꼭 말씀 주시고 하십시오. 그러면 뭐 하나라도 아마 더 좋은 걸로 넣어드릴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올해는 제가 정우사과원 포도를 어 이렇게 저희 선물로 추천한 이유는 저희 약재를 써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만족해하고 고맙다고 하시기 때문에 저 또한 이신 전심으로 어 뭐 발을 가는데 실 가잖아요. 그러듯이 저 또한 이렇게 시간을 내서 포천 정우사과원 대표님과 사모님께 너무 인정이 많으신 분께 제가 감사 인사를 드리고자 특별히 오늘은 포천 정우사과원 추만호 대표님과 사모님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저쪽에 가평에 청운농원도 뭐 <laughs> 엄청 또 저쪽에 용궁에 블루베리, 다솜 블루베리 농장, 그리고 어 충북 예천에 노래하는 나무까지 뭐 그 외에 어마어마하게 좀 많이 있습니다. 거래처들이. 그리고 가장 또 제 영업의 기반인 어 강동구 암사동의 친환경 공선의 토마토, 딸기, 오이, 어 야채 작목반 김온중 회장님과 또 황하수 대표님, 또 이용숙 대표님, 오승훈 대표님, 박영옥 대표님, 뭐 윤재복 대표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이천이십오 년 박차를 가해서 우리 융전을 멀리 멀리 전국 방방곡곡 세계 방방곡곡에 알리는 윤은숙 영업팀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신앙의 네, 그 기본 이 세상을 모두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을 올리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제자교회의 윤은숙 성실한 윤은숙 성도 집사가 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빨리 교회를 갈 시간이 늦어가지고요. 얼른 챙겨서 가겠습니다. 자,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다음에 또 제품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총체진 나방킬과 예, 요거는 진짜 자육, 다육짱이맘에서 집안에 꽃나무 다육에다가 뿌려놓으면은 벌레들이 정말 감쪽같이 거의 한 일 년이 지난 시점에 꾸준히 뿌리니까 없어졌다고 하죠. 아, 정말 우리 친환경 유기농자재 어제 사우나에서 굉장히 조, 네, 제가 공부를 하니까 뭔 공부를 그렇게 <laughs> 열심히 하냐고 해서 제 선전을 좀 하고 명함을 드렸더니 너무 좋은 일을 한다. 세상을 살리는 일을 하고 있다고 참 부럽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만큼 책임이 막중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꼬마 자동차 붕붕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이게 마티즈 단종된 차량인데 이거를 끌고 다니게끔 정말 저기에서 많이 도와주십니다. 우리 어, 고양동의 시네카 어, 중 바로 그 고양동 복, 행정복지관 못 가서에 있거든요. 사거리에 선진한 대표님께서 수시로 봐주시고 알뜰살뜰 돈도 진짜 거의 안 받듯이 해서 이렇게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우리 꼬마 자동차 붕붕이 아주 뭐 별곳을 다 가요. 하루에 천이백 킬로미터 넘게 뛰어요. 이렇게 맨날 그래서 차가 조금만 계기판에 이상이 오면은 먼저 차량 점검을 먼저 하고 떠나죠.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꼬마 자동차 붕붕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올 한 해는 좀 더 내년까지 밖에 이제 검, 검사 등록을 못 마친대요. 더 이상 키로수 때문에 검사를 못 하니까 끝까지 꼬마 자동차 붕붕이랑 아, 갈 것입니다. 돈이 좀 들어가도 어, 챙겨서 갖고 다녀야죠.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멋진 날 되시고요. 열심히 성심을 다하는 온 지구촌의 충복 큰 심부름꾼 윤은숙 영업팀장이 되겠습니다. 저 떠오르는 해 여, 여러분의 꿈과 희망과 목표를 절대 절대 예, 매일매일 되뇌기세요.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힘이 들 땐 하늘을 봅니다. 하늘을 보면 온갖 시름이 다 녹아내리죠. 아, 땅과 하늘, 이 모든 자연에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융전 어, 특허파피용과 미량요소 어, 백으로 이렇게 또 보세요.
우리 이제 마늘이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에서 너무 추워서 조금 약간 얼었네요. 그래서 제가 저거를 낙엽을 덮어줘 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지금 거의 다 연구를 거의 다 마쳐가는 상황인데, 진숙이네 꽃집에서 이 준 진 국화를 오곡동 김항묵 사과농장 대표님과 오빠네 농장에 어, 사과농장에 심으려고 합니다. 여기 이 나무 육십 년이 넘은 이 참나무에 육십 년이 훨씬 넘었죠. 저 둥치가 어마어마하니까요. 삼 년 전에 왔었을 때 까치가 있었는데, 제가 그 우리은행 지점장님께 밭에 당진에다가 우리나라 동구 한국을 좀 많이 있어서 거기다가 심었다가 그 땅이 이제 매각되는 바람에 이렇게 다 국화를 여기다가 갖다가 목사님하고 같이 함께 심었거든요. 아, 근데 어느 날부터 까치가 막 왔다 갔다 하더니 집을 옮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집이 형체가 없죠. 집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혹시 그러면 저기다 까치 집을 옮겼을까? 없는 거예요. 분명 저쪽에다 옮길 텐데 집이 없어요. 너무 신기하죠. 이 국화 향기를 굉장히 싫어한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집중적으로 국화가 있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다. 그래서 막 그 사과나무 아래에 굉장히 저기가 하잖아요. 막 그 풀들이 많잖아요. 이제 풀 때문에 고생을 하시는데 김항복 대표님하고 이제 운운하기, 여기는 다 꽃잔디 좋다. 그럼 우리가 국화를 심어보자. 역시 한번. 그럼 국화 향기도 나고 좋을 것이다. 풀도 덜 매도 되고 얼마나 국화 사과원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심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겨울 내내 물을 안 말리고 어 이렇게 국화를 많이 갖고, 이게 국화가 이 꽃대를 잘라서 끓여가지고 샤워를 한다든지 머리를 감으니까 머리도 굉장히 많이 나더라고요. 까만 머리도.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 국화를 모아서 놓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지금 다 싹이 나요. 이제 여기에서 좀 있으면은 어른 애들은 좀 얼고 싹이 나서 아마 좀 있으면은 이제 여기 보십시오요. 싹이 다 나죠. 전부 다. 여긴 따뜻한 곳이라서요. 자, 화이팅입니다. 그래서 아, 작년에 까치가 안 찍었으면 우리 융전에 사과 한 박스 주시기로 했는데 그렇게 잘 키워놓고 권홍수 회장님도 깜짝 놀라셨거든요. 무슨 사과를 이렇게 초기에 잘 키워놨느냐. 근데 그 사과를 물까치대가 다 쪼아버려가지고 하나도 생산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저는 이제 빨리 가야 돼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융전 온 지구촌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자재 주식회사 융전 온 지구촌의 농가주 어, 온 심부름꾼 윤은숙 영업팀장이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심을 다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멋진 날 되십시오.